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자주 가나요? 선생님은 미술작품 보는 것을 무척 좋아해서 자주 가는데요. 갈 때마다 꼭 아트샵에 갑니다. 아트샵에 가면 전시와 관련된 다양한 아트 상품을 볼 수 있는데요. 전시를 보고 난 후에 작품의 이미지가 새겨진 물건들을 사용하면 작품을 보았을 때의 감동이 되살아나서 무척 기분이 좋습니다. 선생님이 전시회를 보고 구입했던 아트 상품을 보여줄게요. 프리다 칼로의 전시회에서 구입한 손거울이고요. 백남준 미술관을 다녀와서 구입한 마그넷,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트 상품이 많은데요. 오늘은 아트 상품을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실생활에 사용하는 머그컵에 유명한 작품을 그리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머그컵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동안 이미지가 지워지지 않아야 하고 설거지도 가능하도록 제작해야겠죠. 그래서 특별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일단 이미지를 넣을 머그컵이 필요합니다. 머그프레스의 사이즈에 맞는 도자기 머그컵을 준비해 주세요. 전사지는 직접 그림을 그릴 종이인데요. 종이에 있는 그림이 도자기 머그컵에 옮겨지면서 좌우가 바뀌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전사용 종이를 사용해야 해요. 일반 종이를 사용할 경우에 이미지가 뚜렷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사용 채색 재료는 일반 재료와 다릅니다. 색연필과 크레용, 사인펜이 있는데요. 각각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이 세 가지 재료로 사과를 그려봤는데요. 첫 번째 것은 색연필, 사인펜, 크레용으로 그린 것입니다. 선생님이 세 가지 재료로 만든 머그컵을 가지고 왔는데요. 색연필은 간단하게 그릴 수 있지만 색이 조금 흐리게 나올 수 있어요. 사인펜의 경우 색이 선명하고 펜의 굵기에 따라서 섬세한 표현도 가능해요. 하지만 넓은 면을 칠할 때는 조금 불편해요. 크레용의 경우 색이 선명하고 넓은 면을 칠하기가 좋아요. 하지만 섬세한 표현은 조금 힘들겠죠? 여러분이 그리려는 그림의 특징에 따라서 재료를 잘 선택해 보세요. 머그프레스는 그림이 머그컵에 옮겨지도록 하는 도구인데요. 무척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열 시간을 꼭 지켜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미지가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전사용 테이프는 전사지를 머그컵에 붙일 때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일반 테이프를 사용하게 되면 높은 열에 테이프가 녹게 되니 꼭 전사용 테이프를 사용해 주세요.
선생님은 박수근의 빨래터 그리고 정선의 인왕제색도를 이용해서 머그컵을 제작해 봤어요. 어때요? 직접 만든 머그컵을 사용하면 컵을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색다르겠죠? 마음에 드는 그림을 선택했나요? 선생님은 고흐의 그림을 선택했어요. 그림이 머그컵에 옮겨지게 되면 그림의 좌우가 바뀌기 때문에 스케치할 때 반드시 좌우를 바꿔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원화의 비율과 머그컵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그림의 일부만 그리거나 구도를 변경해도 괜찮아요. 스케치를 할 때는 그림의 좌우를 바꿔 그려야 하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사진을 다운받은 다음에 사진 어플에서 좌우를 반전시킨 후에 그려주면 더욱 편하겠죠? 선생님이 그리는 그림은 고흐의 삼나무가 있는 밀밭이라는 그림이에요. 고흐의 그림은 꿈틀꿈틀거리는 구름 표현이 너무 멋지답니다. 전사지에 스케치를 할 때는 전사지의 앞면과 뒷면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조금 더 밝은 쪽이 앞면이기 때문에 앞면을 확인한 후에 그려주세요. 선생님의 그림을 볼까요? 좌우가 바뀌어 있는 것이 보이나요? 스케치를 하니 종이가 지저분해졌죠? 이 상태로 전사를 시키면 색이 깨끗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걱정을 할 텐데 음, 걱정하지 마세요. 연필선은 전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깨끗하게 그리면 더욱 좋겠죠? 채색 재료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오늘은 선생님이 전사용 크레용으로 채색을 할게요. 전사용 크레용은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는 크레용과 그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전사용 크레용을 사용해 주세요. 선생님은 노란색으로 밀밭을 먼저 그려볼게요. 너무 힘을 많이 주면 크레용의 덩어리가 묻어나기 때문에 살살 누르면서 채색해 주세요. 선생님은 크레용으로 고흐의 거친 붓터치를 표현하고 있어요.
Breathe, your moment soon will come. All the stars around you, just to show you that you're one. Sing it, oh.
크레용의 경우 붓에 물을 묻혀서 녹인 후에 채색하면 수채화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림의 특징에 따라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덧칠을 할 때는 밑색이 다 마른 후에 해주셔야 해요. 채색을 다 했으면 전사지를 머그컵에 붙여줍니다. 이때 반드시 전사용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주세요. 그림의 위아래가 바뀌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림을 그린 부분이 머그컵에 닿도록 해주세요. 전사지는 한 번에 붙여주는 것이 좋아요. 여러 번 움직이게 되면 물감이 번져서 조금 지저분해져요. 전사지를 붙인 머그컵을 머그프레스에 넣고 열 처리를 해주세요. 머그컵을 넣기 전에 예열이 필요해요. 머그컵을 넣은 후에 백팔십 도에서 삼 분 정도 열을 가해줍니다. 머그프레스를 사용하기 전에 사용법을 충분히 숙지해주세요. 머그프레스의 타이머가 다 되었다면 머그컵을 꺼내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머그컵이 무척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비교적 뜨겁지 않은 손잡이 부분을 잡고 꺼내주세요. 머그컵을 꺼낸 후에도 컵은 무척 뜨거우니 충분히 식힌 후에 만져주세요. 자, 이제 완성된 컵에 시원한 음료수를 담아서 맛있게 먹어볼까요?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을 머그컵에 그려봤는데요. 일상적으로 사용하던 컵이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술을 좀 더 가까이에서 느끼고 즐기는 태도를 배웠길 바라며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